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14장 28절부터 32절까지 봅니다. 이사야 14장 28절부터 32절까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초점은 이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계획하심과 뜻이 그대로 잘 이루어진다. 이게 이제 섭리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제가 성경 한 구절 더 읽어드릴게요. 24절 제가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우리 성도님들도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설계도는 어디에 나와 있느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성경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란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이루는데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셔서 다스리신다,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 전체 하나님의 창조론, 그러니까 창조의 모든 세계를 그렇게 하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안에 누가 들어갔냐면은 우리 인간들도 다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다 들어간단 말이죠. 섭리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런 생각을 바로잡아 주는데, 첫째로는 아, 이건 우연이야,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그 일들은 역사적인 방향이 있고 목표가 있고 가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아, 그건 운명이야. 어쩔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명론을 여기서 극복을 해야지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범신론. 야, 이 세상에는 신이 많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이다. 이걸 딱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불교 사상인데 윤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생에 잘못하면은 뭐 다음 생에 개나 돼지로 태어난다. 또는 사람으로 또 태어나려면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없잖아요. 그 사고방식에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되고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섭리, 하나님의 계획하심, 이러한 것이 딱 우리의 신앙을 아주 견고하게 세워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유익이 있느냐면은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우리가 있구나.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있고 그러니 미리 다 정해져 있는 것이고 그러니 나는 뭐 노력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성경 제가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잠언 16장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여기서 맡긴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나는 이렇게 뒷짐 짓고 있겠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며요. 그럼 다 알아서 해주세요. 요게 아니라는 거예요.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손 두 발 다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일에 있어서 나의 인생에 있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마지막 결과 있잖아요. 이 결과는 내 뜻에 달려있고 내 생각에 달려있는 게 아니다. 여러분 그 과정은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성실하게 해야 돼요. 그러나 그 마지막 열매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그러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결과에 순종해야 된다. 조금 되고 또 어느 때는 많이 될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나 이 노력의 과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이게 맡긴다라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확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그 유익이 있느냐면은 이 섭리론제가 하는 겁니다. 수만 가지 위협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섭리론이 딱 되어 있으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이게 믿음이 딱 들어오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운행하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런 시각으로 오늘의 말씀을 한번 봐요. 여러분, 어느 때는 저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 치고 이렇게 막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을 멸망하게 한다. 저 중국, 일본, 우리나라 어렵게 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을 들어서 이제는 저 일본을 망하게 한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란 말입니다. 29절을 한번 좀 봅시다. 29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저를 보세요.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 부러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 막대기를 들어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막대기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내리쳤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을 내리쳤던 이 막대기를 부러뜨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잘 되는 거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결국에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에는 그런 어떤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경고를 하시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시고 또 용서하시는 이 은혜가 있는데 그들에게 내리는 심판은 완전히 부러뜨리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은 부러뜨리는데 부러졌지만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를 어렵게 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제 멸망당하고 또 어려움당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들을 처리하시는데 내가 그거 보면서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항상 우리는 교만이라고 하는 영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너도 그렇게 될 수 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면요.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겠고 그 열매는 나는 불뱀이 되리라. 이것은 이스라엘 나라에 또 악한 왕이 일어나서 너희들 안에서 이제 싸움을 할 거야. 너희들 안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늘 조심해야 돼요. 늘 겸손해야 돼요. 늘 말씀 앞에 깨어 있어야지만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32절에서 하고 있어요. 한번 좀 봅시다. 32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저를 보세요.
이제 선지자는 바벨론의 침입, 바벨론이 이제 완전히 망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도 조심하라. 만약에 깨어있지 않고 올바르게 서지 않으면은 너희들도 망한다. 역사적으로 한번 보세요. 둘 다 망했어요. 저 이스라엘도 망하고 블레셋도 나중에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한 가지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를 담아놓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온을 세운다. 피할 곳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피할 곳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시온은 오늘의 교회를 의미하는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뭐 블레셋, 앗수르 뭐 이런 나라들이 막 그냥 그 이스라엘을 막 공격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깨어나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망합니다. 이쪽도 망하게 돼요. 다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희망의 불씨를 하나 딱 남겨뒀는데 시온을 재건한다. 오늘의 교회를 재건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 피난처가 어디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맞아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어디냐는 거예요. 시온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우리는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가 문제지, 그 교회 안에 있는 목사가 문제지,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분간을 못하고 함부로 교회를 이야기하고 욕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이게 잘못하면은 이 땅에서나 내세에서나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을 범한 죄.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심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나쁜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지도자들이 나쁜 거란 말이에요. 오늘의 시대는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해요. 여러분들도 이 심판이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부러뜨릴 수가 있다니까요. 이거 경고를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 마지막이 어려운 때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어. 여기가 피난처야. 그래서 흠집을 내면 안 돼. 가좌제일교회는. 나도, 여러분들, 그 누구도. 왜? 하나님이 마지막 시온을 세우셨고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보호의 터전이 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어떤 교회든지 똑같아요. 우리 교회만이 아니에요. 그런 교회들을 우리가 잘 보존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리할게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섭리, 그 계획하심에 다 우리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손 두 발 놓고 하나님의 뜻에 뭐 하나님이 알아서 인도해 주시겠지, 그게 아니라 열심히 노력하는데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도 블레셋도 앗수르도 결국엔 다 망해요. 빨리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엄위하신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러한 어려운 시대에도 하나님이 시온을 세운다. 곤고한 날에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어요. 여러분들 곤고한 인생, 어려운 인생, 교회 와서 다시 힘을 얻어야지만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오늘도 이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이 성전에서 다시 새 힘을 얻고, 그래서 삶의 현장으로 나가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 또 감사를 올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가슴에 담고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깨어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